제가 십오 개월 전에 이제 저 인천에서 여기 부산으로 그 식자재 배달 노동하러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식자재 회사에서 나한테 이제 그 배정해 준 차가 일 톤 봉고 화물이에요. 그게 경유차죠. 그걸 가지고서 한 일 년을 이제 배달을 했었는데, 작년 시월 달인가 이 전기차를 하나 사준 거야. 그래서 전기차로 차를 바, 바꿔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짜증나죠. 아, 왜냐하면 일 마치고선 집에 들어가서 쉬어야 되는데, 아, 얼른 가서 쉬고 싶잖아요. 사실 일을 하면은 뭐 보통 뭐, 뭐 열 시간에서 한 열두 시간 정도 일을 했는데, 아, 그런데 전기차는 충전하러 가야 되잖아. 그래, 충전소 가서 또 충전 꼽아 놓으면은 사십 분밖에 안 돼요. 사십 분 하고 나면은 사십 분을 두 번을 꼽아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 사십 분 후에 다시 또 입력을 시켜야 되거든. 그러니까 어디 가지도 못해. 그래서 이제 그럼 왔다 갔다 해야지, 그 충전 팔십 분 해야지, 그래야지 이제 한 이백 킬로미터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려면은 보통 한 두 시간을 잡아먹어. 아니, 월급 받는 놈이 그 시간에, 어, 두 시간을 그 충전 꼽아놓고 기다린, 그 기다려야 되니까 그거 진짜 짜증나죠. 아, 그래가지고, 아이, 그때는 하여간 짜증났었어. 그래서 그 두 시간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내가 옛날에, 아, 옛날도 아니지, 삼 년 전에 저기 화계에서 국, 국수 장사 할 때 이제 내가 이 독거노인 티비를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걸 만드는 이유는 앨범처럼 내가 살아가는 과정을 여기다가 저장을 해놓자. 이렇게 좀 구독자가 늘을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지. 그래서 이제 내가 살아가는 과정을 이제 앨범처럼 저장을 해서 내가 두고두고 이제 보겠다 이런 생각이었단 말이에요. 그 전기차 충전하러 가서 그 기다리는 시간에 너무 지루하고 답답한 거야. 그래서 이제 그때 내가 이제 그 지루한 시간을 이제 보내려고 그래서 옛날에 이제 내가 고등학교 시절에는 뭐 때밀이 했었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광고 생활했고, 그 다음에는 뭐 군대 가서 뭐, 어, 하사관 지원해갖고 뭐 어떻게 됐고 하면서 내가 살아온 과정을 그냥 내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내가 나한테, 그러니까 내 앨범에 저장을 하려고 이제 내가 이제 옛날 과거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아, 그런데 이게 이렇게 구독자가 떡상할 줄을 누가 알았어. 생각지도 못한 일이지. 참 세상은 참 앞날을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아, 내가 지금 이거 보여줄게요. 이거 좀 봐봐. 이게 이제 십일월 달에 처음 이제 조건이 된 거예요. 내가 그, 그거 처음 고등학교 목욕탕 때밀이 그거 올린 게 십일월 달이거든. 그래서 십일월 달에 이제 그, 그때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십일월 달, 십일월 말경부터 이제 저 수익이 발생을 한 거야. 뭐 기본 뭐 구독자 천 명 이상, 시청 시간이 일 년에 사천 시간 이상이래야지 그 일단 그 뭐야 파트너가 돼가지고 광고 수익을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뭐 어느 천년에나 천 명이 될래나 뭐 그러면서 그쪽엔 뭐 사실 관심도 없었어요. 그냥 뭐 누가 와서 보든 말든 뭐 몇 사람 와서 뭐, 뭐, 뭐 보거나 <laughs> 말거나 그냥 그랬는데, 아 갑자기 구독자가 확 늘어버리더니 금방 한 삼천 명이 돼버리네. 며칠 만에. 아 그러더니 그냥 유튜브에서 수익 저기 여기 들었다고 그 메일이 오고 막 그러네. 그래가지고 십이월 달에 이제 십일월 수입을 이제 다음 달에 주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모아가지고 이제 한 달 광고 수익을 모아서 저기 이제 유튜브 회사하고 나하고 나눠주는 구조예요. 그래갖고 이제 나한테 줄 돈이 얼마다 하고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 내가 십이월 이십이일 날 처음 삼백십 달러를 받았어요. 그게 또 수수료가 또 좀 나가더라고. 그래가지고 통장에 들어온 돈은 삼백일 달러.
꽁돈이지. 완전 생각지도 않은 꽁돈이 삼백 달러가 들어온 거야. 내 생애 첫 유튜브 수입이지. 아니, 그 돈을 내가 어떻게 써? 이런 대단한 기념이 어디 있어. 그래서 그, 그 삼백 달러를 내가 찾아가지고 이제 누님을 드렸지. 항상 뭐 동생 뭐 나한테 뭐 항상 걱정해 주시고, 어? 또 뭐 항상 뭐 나를 위해서 참 기도도 많이 해 주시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제 누님을 드렸어. 그래서 내가 유튜브로 처음 이렇게 받은 돈입니다. 그래서 누님 다음에 뭐 해외여행 가실 때 쓰세요. 그리고 내가 드렸더니, 아, 누님도 얼마나 좋아해. 아이고 그러냐, 뭐, 그, 야, 뭐 유튜브에 돈이 다 나와? 막 그래. 그러더니 야, 이거 내가, 내가 저기 혼자 받으면 안 된다 그래갖고 내 여동생, 내 남동생 백 불씩. <laughs> 그래갖고 <laughs> 누님이 또 백 불씩 또 나눠주셨어. 야, 여기, 어? 너 오빠가 너 형이, 어? 유튜브 수익 삼백 불 받은 거랬다. 얘. 그래갖고 야, 우리 셋이 똑같이 이거 이제 기념으로 받자 그래. 그렇게 썼고 그랬는데 그 다음 달에 더 대박이지. 봐, 일월 달에 천사백 불. 저기 통장에 들어온 게 천사백십삼 달러가 들어왔더라고. 그 수수료가 좀 나가, 나가요. 그럼 돈이 얼마야? 백팔십만 원이 넘어. 아, 그런데 이달에 아직 안 탔지? 이달 이제 한 이십이 일쯤 나오니까 내가 이십 일 날 라오스 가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통장에 들어오겠죠. 천구백 불이 넘잖아. 우리 돈으로 따지면 이백오십만 원이야, 이백오십만 원. 아유, 구독자님들이 그래, 이렇게 갑자기 떡상을 하더니 그래. 이게 꿈 같은 일이 바, 바꿔, 이런 꿈 같은 일이 벌어진 거야, 나한테. 늙어서 힘든 노동하지 말고 좀 편안한 일 하면서 살으라고. 내 인생이 또 나침반이 유튜브 허라고 이렇게 유튜브를 가르치고 있는 거야. 세상에 이런 일이 어, 어. 내가 여태 칠십 평생을 살면서 내가 이렇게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성실하게 사는 사람도 아닌데 늙음하게 이런 복이 다 터져버렸어. 그런데 이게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된 거야? 회사에서 전기차로 바꿔주는 바람에 처음에는 내가 불만투성이었는데, 전기차 만일에 나한테 전기차로 안 바꿔주고 계속 그냥, 그냥 그 경유 화물차로 계속 했다면 내가 유튜브 찍지도 않았어. 유튜브 떡상할 일이 없었어요. 그런데 전기차로 바꿔주는 바람에 충전하는 시간이 지루해서, 그래서 옛날 얘기부터 시작을 한 게, 아, 이렇게 떡상을 하는 바람에 회사에서 전기차 안 사줬으면 내가 한 이 년은 더 노동을 해야 돼요. 내가 라오스 갈 돈을 만들려면. 그런데 이런 환경이 딱 된 건 회사 덕분이잖아. 회사에서 전기차를 사주는 바람에 이렇게 일이 이쪽으로 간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월급 두 달치를 내가 안 받겠다. 내가 이제 그만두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랬더니, 그런 회사에서 저 구정 전까지만 해주세요 그러는 거야. 그러길래 내가 알았다 그러면 앞으로 내가 두 달 동안, 그때까지 이제 두 달이니까 그럼 두 달 동안은 내가 저기 월급 안 받겠다. 내가 반납하겠다. 그리고 퇴직금도 안 받겠다. 그래서 그런 거야. 내가 여기서 식자재 배달을 안 했으면은 이런 일이 안 벌어지죠. 그래서 내가 그게 고마워서 이런 환경을 만들어준 덕분에 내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게 고마워서 내가 월급하고 퇴직금을 안 받겠다고 내가 그런 거야. 아, 그랬더니 또 오히려 뭐라냐 하면은, 그러면 그냥 여기 그럼 보관했다고 생각할게요. 오히려 더 보태서 천만 원 보관했습니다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때 말씀하세요. 그러면은 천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오히려 나한테 그것은 내가 그 반납하겠다 했더니 오히려 <laughs> 더 보태서 주겠대. 그러면서 천만 원을 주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지. 야, 앞으로 내 평생 어? 그 돈이 필요하지 않아야, 않았으면 좋겠다. 내가 어? 그 돈 달라고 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제 둘이 막 웃었어.
그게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한 달에 내가 생활비를 한 백오십만 원쯤 쓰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쓰면서 사는 내 삶에, 내 생활에 내가 지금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 그, 그 뭐야, 경제적인 부분은. 뭐 이거보다 뭐 더 많다고 해도 내 뭐 더 쓸 데도 없고. 그래서 그러니까 난, 아이가 내 생활 수준은 백오십만 원 요 정도에서 내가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라오스 가서도 요 정도 쓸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라오스에 가서 차가 필요하면은 차량 유지비가 더 들어가야 되니까 만 차량 유지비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갈 거라고 보고, 그러면 이제 한 이백만 원이 필요하겠죠. 근데 수익이 그렇게 받쳐주고 그러면은 나중에 뭐 차를 구입할 수도 있지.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때 돼서는 이백만 원 정도. 근데 차를 갖고 있지 않, 않고 그냥 자전거나 오토바이 이용할 것 같으면 그냥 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전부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이잖아요. 여러분 덕분에 내가 앞으로 유튜브만 하면서도 내가 넉넉하게 생활할 수 있게 된다. 그러면 아이고 복권 당첨된 것보다 더 좋지 뭐. 복권 당첨되면 한 번 큰 돈 들어오고서 고만이니까 어떻게 뭐 깨딱 또 뭐 사업 한번 잘못하고 엉뚱한 생각했다가는 그 돈 뭐 금방 날아가면은 도로 개털되잖아. 그런데 이거는 구독자님들하고 나하고 계속 이렇게 서로 끈끈한 이런 유대감을 갖고, 또 물론 내가 물론 잘해야겠지만 그렇게 이제 하면은 이거는 뭐, 어, 서로 정도 생기고 또 이거 유튜브로 수익도 생겨가지고 내 생활이 굉장히 그 이제 만족스럽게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거, 거기에서도 내 생활은 아마 지켜보세요. 내가 저기 백오십만 원 정도 이, 이상의 호강을 부리지 않아요. 그런데 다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 구독자들 덕분이니까 그 이상 들어오는 돈은 물론 내가 거기 가면 또 유튜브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아니죠. 거기에 가서 내가 또 하고 싶은 일들이 있고 또 거기 가면은 또 거기에서 또 뭔가 또 하고 또 내가 할 일이 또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직은 뭔지는 몰라. 근데 뭔가를 해서 내가 수익이 또 발생을 하면은 수익이 얼마가 발생이 되든 나는 내 생활은 한 달에 백오십만 원으로 만족할 거란 말입니다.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정도만 내가 생활비로 쓸 거예요. 근데 그 이상 벌리는 돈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저는 돌려드릴 생각이에요. 어떻게 돌려드릴까는 나중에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가 들어서 이제 하겠지만, 그래서 투명하게 제가 이제 다 까, 까발리고 하겠지만, 저는 저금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 뭐 더 늙어서 뭐 병 들면 어떡하냐. 병 들면 돈이 필요 없어요. 아, 병 들었는데 무슨 돈이 필요 있어. 돈 쓸 데가 어디 있다고. 돈 쓰러 돌아다니지도 못하는데. 그건 그때 가서 걱정하면 돼. 나는 미리 걱정 안 하는 사람이야. 병 들으면은 병 든 다음에 걱정하면 되는 거야. 병도 안 들었는데 왜 병 들은 다음을 걱정을 해. 그래서 나는 건강할 때 돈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돈 쓰는 것도 힘이 있어야지 돈을 쓰는 거야. 건강할 때 쓰는 거야. 그래야지 재밌게 돈을 쓸 수 있지. 그래서 내가 수익이 백오십만 원 이상 들어오는 돈은 여러분들하고 같, 여러분들한테 도로 쓸 거예요. 같이 쓸 거야. 만일에 수익이 많아. 그러면 내가 아, 돈 쓰는 것 좀 도와주세요. 어느 분이 와서 내 혼자 이거 돈 다 못 쓰겠어요. 돈 쓰는 것 좀 도와주실 분 손 들어. 그래가지고 아, 오세요. 같이 돈 좀 씁시다. 근데 그래갖고 초대해서 다 돈 쓸 거예요. 재밌게 노는 데 쓸 거야. 재밌게 사는 데 쓸 거야. 하여간 그럴 생각이거든. 내가 죽을 때 단돈 뭐 담은 백만 원도 안 남기겠다. 이 세상에. 싹 쓰고 죽겠다. 내가 그런 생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금할 생각 전혀 없습니다. 다만 주식은 제가 지금 주식을 사는 거를 삼천만 원으로 맞췄어요. 지난달 말쯤에 내가 삼천만 원만 주식을 하겠다고 삼천만 원만 주식에다가 딱 해놓고 나머지 돈은 내가 다 빼버렸어. 그래갖고 지금 주식은 딱 삼천만 원에 맞춰놨어. 더 이상 주식에 돈 넣지도 않고 빼지도 않을 거야. 만일에 손실이 나도 삼천만 원 이상은 안 나지. 요 삼천만 원이 싹 손해가 나서 막 싹 없어지면은 그때까지만 주식할 거야. 나는 주식을 시간을 보내는데 심심하게 시간을 보내기가 싫어서, 그래서 뭔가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뭔가 취미 삼아서 할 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하는 거야. 돈을 불구겠다 그런 생각은 아니에요. 심심하지 않게 살겠다. 주식하면서 재밌잖아요. 공부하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재미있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삼천만 원이면 충분해요. 그런데 이거를 언제 파냐? 혹시 모르잖아. 살다 보면은 어떤 갑자기 진짜 큰일이 겪을 수가 있어. 갑자기 진짜 내가 뭐, 어? 사고가 났어. 그래서 큰 돈이 들어갈 일이 있어. 그때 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쓸 비상금으로 주식을 할 거예요. 그런데 손실이 계속 나서 이 돈이 다 사그러졌다. 그럼 사그러질 때 그때까지 할 거야. 그렇지, 여기다가 내가 돈은 더 넣지 않겠다. 또 이익이 나도 돈 빼지도 않을 거야. 그냥 삼천만 원 가지고서 요거는 내 취미생활 삼아 게임 삼아 이제 그냥 불려가는 재미로 그냥 이거는 하고 더 이상 저금은 하지 않겠다. 앞으로는 들어오는 돈은 지난달에 벌은 돈 다 모아갖고 이달에 싹 쓰겠다. 그렇게 살 거예요. 라오스 가서. 근데 지난달에 내가 만일에 뭐 오백만 원 벌었어. 그럼 나 이달에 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한데 삼백오십만 원 남잖아. 그러면 자, 이 삼백오십만 원 저 같이 쓰겠습니다. 이거 쓰러 들어오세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갑자기 이 노후에 어, 편안하게 에? 재밌게 세상을 보내라고, 내가 세상을 그렇게 뭐 여러분들 내가 쭉 얘기했듯이 내가 세상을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냥 되는 대로 사는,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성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구독해 주시는 바람에 글쎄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이런 노후에 이 생활할 수 있는 또 새로운 그 방향이 제시가 됐고, 또 구독, 제가 이걸 유튜브를 해보니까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만 명이 넘고 막 이러니까 나를 그, 그 관심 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세상에 이렇게 많다는 게 제가 얼마나 흐뭇한지 몰라요.
물론 앞으로 뭐 내가 저기 뭐야 생활 자체를 내가 좀 더 조심해서 해야죠. 전에는 그냥 내 혼자서 그냥 내 멋대로 살았는데 앞으로는 생활하는 것도 진짜 좀 더 주변 분들 생각하면서 살 생각이에요. 아, 그런데 또 한 가지 또 참 이 유튜브를 하면서 요전에 의사 선생님이 한번 만나자 그래서 제가 만났어요. 그랬더니 그 의사 선생님이 왜 나를 만나고자 했, 했는가 하면은 라오스나 미얀마나 뭐 캄보디아나 이런 저개발 국가에 가서 이제 그 의사 선생님도 지금 이제 연세가 많으세요. 육십 대, 육십 대 중후반이신데, 그러니까 이제 그만 이, 이제 일을 이제 그만하고 싶다. 그러니까 병원, 병원을 이제 그만하고 싶다. 그래서 병원을 이제 그만 접고 노후를 그런 가난한 그 의료 서비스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그런 가난한 나라에 가서 의료봉사하면서 사시고 싶다는 거야. 그게 내가 좀 미얀마에서도 있었고 뭐 그쪽에 내가 이제 좀 있었으니까 또 내가 지금 라오스 간다니까 혹시 뭐 나중에 또 자기가 이제 그 의료봉사를 라오스에서 뭐 하시게 될지 뭐 미얀마 가서 하시게 될지는 잘 모르지만 아직은 뭐 결정된 바가 없지만 만일에 내가 있는 쪽에 와갖고 이제 그런 걸 하게 된다면 이제 내 도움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런 말씀이셔. 어, 나는 얼마나 좋아. 아, 나는 뭐 내가 무슨 뭐, 뭐 그런 기술이 있는 사람이야. 뭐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노인네인데, 아, 그럼 훌륭한 분이 와서 의료봉사 하신다면은 내가 거기에서 내가, 어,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 뭐든지 시키면 하다못해 뭐 내가 이제 그때쯤 되면은 라오스 말 이제 더 잘하겠지. 내가 라오스 가서 살면서 지금 내가 한 삼 년 동안 공부 열심히 했지만 아직은 내가 뭐 수다 떨 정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생활하면서 이제 내가 말을 이제 잘하도록 내가 뭐 계속 뭐 매일 공부할 거 아니야.
아, 그러면 내가 뭐 안내라든가 뭐 통역이라든가 이런 것도 해줄 수 있고, 아, 그러면 나도 의사 선생님만큼 나도 보람이 있는 생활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거, 그런 거는 해야지. 얼마나 좋아, 그런 일은. 그래서 이게 유튜브를 하면서 그런 분도 만나지를 않나. 하여간 이거는 너무 보람찬 거야, 제가. 그래서 유튜브 때문에 내가, 야, 이 나이 칠십 되면서 내 인생의 갈 길이 나침판이 이렇게 가리키네. 그래서 이렇게 가보는 겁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절대 내 혼자 쓰지 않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